저이 차에 4명 안, 탔, 5명 안 탔으면 좋겠다. 그래, 야, 아게 내가 왜이차탄줄 이차 알아? 이 차가 제일 조그만 거야. 근데 조그마면은. 조그만하면 5명 안 타거든. 한 대. 한 명만, 한 명만. 한 대, 한 대. 여기가 제일 재밌을 것 같아. 아, 96인가? 어, 96이다. 예. 아니, 내가 대충 다른 차를 봤는데. 그니까, 디노 승관이 차도 재밌을 것 같은데. 약간 디노 받아주기 힘들 것같고 앞차도 재밌긴 해. 도겸 조슈아 붙어있어. 어, 목이 들어왔다. 응, 음, 잡아. 덥다. 역시 행동 대장. 이 팀은 행동 대장이 호신 거야 알겠지? 오케이 내가 대장할게. 아 어. 어, 너무 더운데? 음, 너가 어 그러면 어 대장이니까 창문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온도 낮춰. 창문 <laughs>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온도 낮춰. 오케이. 너가 대장이잖아. 그러니까. 응 음, 대장 힘내. <laughs> 이렇게. 이차 운전자 우리보고 한숨 쉬는 거 아니야? 한숨 쉴 수도 있어. 어, 우리 정원이 형이다. 아 진짜 아니야? <웃음> <웃음> 야, 미쳤어, 이거? 아, 어? 아 예! 진정아. 아! 아니야, 여기 누구 있나 보롱고야. 아니야, 여기 누구 있나 보러온거야 아, 그래? 어? <놀람이> 아, 뭐야. 에이. 아, 지금 서로 바꿔 가지고. 아, 뒤에 필이네. 아이고니다. 아이니다 할머니다. 할머니 오케이. 자, 그럼 우리는 어디니? 우리는 바로 숙소 갑니다. 어, 뭐 넣을까? 다, 문 열걸? 자, 이거 없는 사람? 문 열걸? 네, 어, 다음 곡은 저희 세븐틴, 어, 유명마데이 앨범의 퍼포먼스 팀 곡이죠. 어, 그렇죠. Moon w o r k e 아, 요 <잠시만요. 웃음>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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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페이지 보이 한번 써자 오케이 여기네 핸드카드 커피 지금 왔어? 아니 너너 너밖에 너형 지금 형만 가방 어. 들고 있어가지고 어너지금 근육을 뽑았어 그럼 뽑았다. 호시 형을 한번 사줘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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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아이스크림 안 먹으니까 어. 유자차 어? 응. 첫 게임 하자 어시형어 히어치슛 가자 어. 어. 히어치슛 히읏, 히읏, 시옷 시옷. 어, 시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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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호시니까 아 근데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빨리 가자 유정선 지금 행사 오케이 어 오늘 광고 끝나고 녹음 있어요 호시 어야 저기 뭐 떨어진다 계속 <laughs> 어 뭐가 싶 빨리 아 엄마 학교 가야 되겠어요 학생 너 이름이 뭐니 호시 나는 네, 재미 없어 항상 마속보이 <laughs> <laughs> <오. 오. 웃음> 마석이 혹시 저또마석얘기했어 뭐 아, 마석! 100%죠 아, 네 지난 마석이거든요 마소. 마소. 야다 알아! 뭘몇 년을 만나 인터뷰에서 우리 데뷔한 지한 4년이 됐는데 <laughs> 게 맞아. <laughs> 저거 마석 우리 집이라고. <laughs> 야, 대박이야. 뭐라는 거? 분열반 분열반. 맞아. 저거 마석 우리 집이라고. 저거 <laughs> 야, 대박이야. 뭐라는 거? <laughs> 형 우리 진짜 대박인게 언제 알아? 파도랑 마석 나왔잖아. 내가 아딱 봐도 저쪽차 이제 호시 형이 저기 우리 집이라고 얘기하겠네 했는데 형이 옆에서 소리 소리 우리집 우리 집 하는 거야. <laughs> 야 마석이라고 해보고, 저기 빨리 빨리 저쪽에서 무시또 저기 저기 지네 집이랑 소 지르겠네 우리 놀이 집이야. 아 이거 <왜> 안 돼. <웃음> <웃음> 나하게 도착했습니다. 어요